다음에 5가지 인품과 덕성을 행할 수 있으면 어진 사람이 된다. 장중하고 관대하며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민첩하며 자애롭도록 하라. 장중하면 모욕을 당하지 않고 관대하면 많은 사람들의 옹호를 받게 되며 성실하면 다른 사람에게 임용을 받게 되고 부지런하고 민첩하면 일의 효율이 높아져 공헌하는 바가 커지고 자애로우면 사람을 부릴 수 있다. 어진 사람을 보면 그와 나란히 되려고 해야 하며 어질지 못한 사람을 보면 그와 유사한 잘못은 없는지 곧 자신을 반성해야 한다. 잘못을 했으면 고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잘못이 있으면서 고치지 않는 것, 그 잘못이 바로 진짜 잘못이라고 할 수 있다. 직위가 없음을 근심하지 말고 다만 직무를 맡을 재능이 없음을 근심하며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이 자기의 자질을 알 수 있도록 구하여라. 군자는 단지 스스로 능력이 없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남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은 원망하지 않는다. 군자는 자신에게 요구하나 소인은 다른 사람에게 요구한다. 군자는 말은 신중하고 더디게 하고자 하며 일은 부지런히 민첩하게 하고자 한다. 사람들은 아직 실행하지 못하고서는 오직 다른 말을 들을까 두려워하더라. 장인이 그의 일을 잘하려면 반드시 먼저 그 연장을 날카롭게 해 놓아야 한다. 흙을 쌓아 산을 만드는 것에 비유하매 단지 한 광주리만 더 보태면 산이 만들어지나 만약 게을러 그만두어도 내가 스스로 그만두는 것이다. 또 평지에 흙을 쌓아 산을 만드는 것에 비유하매 비록 이제 막 한 광주리에 흙을 쏟아 부을지라도 열심히 나아가기로 결심하는 것도 역시 내 스스로가 견지해 나가는 것이다. 먼저 일을 하고 나서 수확을 얻는 것이 덕을 높이는 것이며 자신의 나쁜 점은 공박하고 다른 사람의 나쁜 점은 공박하지 않는 것이 보이지 않는 원한을 없애는 것이다. 우연한 분노 때문에 자기를 잊고 심지어는 부모까지도 잊어버리게 되니 의욕함이 아니겠느냐.
옛날에 말을 가볍게 입 밖으로 내지 않은 것은 자기의 행동이 따라가지 못할까 두려워해서이다. 사람이 살아가는 것은 정직 때문이니 정직하지 못한 사람도 살 수는 있으나 그것은 그가 유행이 화를 면한 것이다. 군자는 도의로 단결하지만 작은 이해를 위해 결탁하지는 않고 소인은 작은 이해를 위해 결탁하지만 도의로 단결하지는 않는다. 선량한 것을 보고 열심히 추구하는 것을 마치 따라가지 못하는 것처럼 하며 사악한 것을 만나면 힘써 피하기를 마치 뜨거운 물에 손을 대는 것처럼 한다. 자기를 억제하고 말과 행동이 모두 예에 맞도록 하는 것이 곧 인이다. 인덕을 실천하는 것이 완전히 자기 자신에 의지해야지. 어찌 다른 사람에게 의지할 것인가? 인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서고자 하여 동시에 다른 사람도 세우고 자기가 일에 통달하고자 하여 동시에 다른 사람도 일에 통달하게 한다. 지금의 사실을 예로 택해 한 걸음씩 해나갈 수 있다면 어질물 실천하는 방법이라 할 수 있을 것이다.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억지로 다른 사람에게 시키지 말라. 그리하면 직위에 있더라도 원망이 없을 것이며 직위에 있지 않더라도 원망이 없을 것이다. 군자는 근심하지 않으며 두려워하지 않는다. 스스로 마음에게 물어보아 부끄러운 것이 없으니 무슨 근심하고 두려워할 것이 있겠는가. 인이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지란 사람을 잘 분별하는 것이다. 덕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훌륭한 말을 하지만 훌륭한 말을 하는 사람이 반드시 덕이 있는 것은 아니다. 어진 사람은 반드시 용감하지만 용감한 사람이라고 해서 반드시 어진 것은 아니다. 이익을 보면 마땅히 얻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위태로운 일을 보면 기꺼이 생명을 내놓으려 하며 오래도록 빈궁한 날을 지내면서 평소 승낙한 말을 잊지 아니하면 또한 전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군자에게 9가지 생각하는 바가 있으니 볼 때는 분명하게 보았는가를 생각하며 들을 때는 똑똑히 들었는가를 생각하며 얼굴빛은 온화한가를 생각하며 용모와 태도는 공손한가를 생각하며 말은 충성스럽고 솔직한가를 생각하며 일을 행할 때에는 엄숙하고 진지한가를 생각하며 의심이 있을 때에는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물을까를 생각하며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에는 어떤 후환이 있을까를 생각하고 얻는 것을 보면 내가 마땅히 얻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한다. 군자는 멀리서 바라보면 장엄하며 두렵고 그에게 가까이 다가서면 온화하며 정답고 그의 말을 들어보면 준엄하고 소홀히 하지 않는다. 교육시키지 않고 죽이는 것을 잔혹함이라 하고 훈계하고 꾸짖지도 않고 공적 올리기를 요구하는 것을 포악함이라 하고 처음에는 태만하다가 갑자기 기한을 정해 독촉하는 것을 해치는 것이라 하고 사람에게 고르게 재물을 주어야 할 때 인색하게 구는 것을 옹졸하다고 한다.